아니요. 없어요. 스포츠 인권 폭력이 생기면 빠르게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을.
아니요. 이렇게 폭력이거나 스포츠 인권이 이렇게 많은지 몰랐어요. 한 번이라도 듣고 싶어요.
들어는 봤어요. 저는 스포츠 인권을 보호받고 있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. 네, 저는 있습니다.
스포츠 인권이라는 걸 잘 몰랐는데 알게 돼서 새롭고 그리고 스포츠 인권 보호를 받고 있는 것 같아요.
네. 저도 선수 때 교육도 듣고 지도자 하면서도 교육도 듣고 알게 됐습니다.
저도 연수 때문에.
저는 학교에서 아직도 이런 일이 일어나나 싶기도 하고 이런 일이 더 안 일어나게 대한체조협회에서 이런 활동을 조금 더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.
모든 스포츠인의 자유와 권리를 위하여
화이팅! 모든 스포츠인의 자유와 권리를 위하여 화이팅!
모든 스포츠인의 자유와 권리를 위하여 화이팅!